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세종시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본격적인 논의에 들어갔습니다. 시의원 정수가 몇 명 늘게 될지, 선거구 획정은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는지가 초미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아산시가 시청사 부설 주차장을 내년부터 유료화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민원인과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최초 2시간은 무료로 운영됩니다. 충남교육청도 춘자라는 영상 콘텐츠를 제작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학교 방문과 체험 등 교육 소식을 친근감 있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천안시의회가 내년 인사권 독립을 앞두고 실시한 직원 설문조사에서 의회 근무를 희망하는 공무원은 29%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산시가 15일부터 관내 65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하반기 어르신 목욕 및 이-미용권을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통해 배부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 특보입니다. 며칠 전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세종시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본격적인 논의에 들어갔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시의원 정수가 몇 명 늘게 될지, 그러면 선거구 획정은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는지가 초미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7월 세종갑 홍성구 국회의원이 대표 발의한 세종시법 일부 개정안입니다. 현재 16명인 세종시 지역구 의원 정수를 19명으로 3명 늘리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지만 이 법안은 국회에 계류 중입니다. 내년 6월 1일이 지방선거일임을 감안하면 내년 1, 2월쯤 법 통과 여부가 판가름 날 것으로 보입니다. 관건은 지역구 재조정 여부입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7개월 남짓 남겨둔 상황에서 지난 10일 세종시의회 의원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본격적인 논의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현행법상 분구 대상지는 기준인구 33,387명에 따르도록 되어 있는데 이 기준에 따르면 인구가 늘고 있는 일부 동지역은 분구 대상지로 꼽히는 반면 인구가 줄고 있는 읍면 지역은 오히려 줄어들 여지도 있습니다. 때문에 인구 대표성만으로 선거구를 획정할 경우 읍면 지역은 그 지역의 대표성을 상실하고 지역 격차는 더욱 심화될 것이란 우려의 목소리가 벌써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선거구 획정에 있어 인구 대표성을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인구 밀도가 높은 동지역은 득표율에 비해 의석수가 적은 과수 대표되는 반면 인구 감소해 있는 읍면 지역에서는 득표율에 비해 의석수가 많은 과다 대표되는 경향이 나타날 것입니다.
인구 기준만으로 선거구를 획정할 것이 아니라 면적이나 교통, 생활권역 등 비인구적 요소를 고려한 선거구 획정이 필요하단 겁니다. 이러한 선거구 획정에 대해선 각 정당별, 출마 예정자별로 이해관계가 서로 다른 만큼 획정 논의 과정에서 다양한 주장이 쏟아져 나올 걸로 보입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세종시립도서관이 정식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세종시는 11일 고운동에 위치한 시립도서관에서 시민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앞으로 이곳 시립도서관은 시 단위의 종합적인 도서관 정책을 수행하는 거점으로서의 역할뿐만 아니라 지역의 복합 문화공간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시립도서관은 1000석에 이르는 열람석을 비롯해 대강당과 전시공간, 문화교실과 동아리실 등이 설치되어 있으며 어린이와 청소년 전용 공간도 갖추고 있습니다. 또 책 87,435건과 6,938종에 이르는 비도서 자료를 갖추고 시민을 대상으로 대출 열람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천안시의회가 내년 인사권 독립을 앞두고 실시한 직원 설문조사에서 의회 근무를 희망하는 공무원은 29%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천안시의회는 지난 3일부터 일주일간 시청 직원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 응답자 267명 가운데 29%인 78명만 근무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의회 근무를 꺼리는 이유로는 의원과의 관계가 21%로 가장 많았고 의정의 폐쇄성과 승진 적체에 대한 불안감이 뒤를 이었습니다. 전만권 전 천안시 부시장이 아산 현충사를 참배하며 내년 아산시장 출마를 예고했습니다. 지난 11일 30여 년의 공직생활을 마무리한 전 천안 부시장은 퇴임 후 첫 정치 행보로 현충사를 참배했습니다. 전 전 부시장은 시민의 행복과 고향 발전을 위해서 공직생활의 다양한 경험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시민들이 안전하고 행복한 아산을 만들겠다며 사실상 출마를 예고했습니다. 아산시가 외부 장기 주차 등으로 시청을 찾는 민원인들이 주차에 불편을 겪으면서 부설 주차장을 내년부터 유료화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민원인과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최초 2시간은 무료로 운영됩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지난 9월 준공된 아산시청 남측 부설 주차장입니다. 그동안 무료로 시범 운영돼 왔지만 내년부터는 유료로 전환됩니다. 청사 방문 민원인이 늘고 있지만 외부 장기 주차 등으로 주차난이 계속되면서 불편을 해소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실제로 무료 시범 운영 기간 아산시가 주차장 이용 실태를 확인한 결과 전체 734명 가운데 일평균 45% 정도인 340여 대가 2시간 이상 외부 장기 주차 차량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유료로 전환되는 시청사 주차장은 본관 및 별관, 남측과 동측을 포함해 건설 중인 의회동 주차장까지 모두 789면입니다. 주차 이용 금액은 주차 후 최초 2시간까지는 무료며 무료 이후 최초 10분 이내 1,000원, 이후 10분당 200원씩 부과됩니다. 다만 민원 업무로 인해 무료 주차 시간 2시간을 초과할 경우 부서 확인으로 주차비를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시민의 편의를 위해 평일 오전 8시부터 오후 7시 이외에는 무료로 운영되며 휴무일과 일요일에도 무료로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아산시는 다음 달 관련 조례규칙 심의회 심의를 거쳐 내년 2월까지 아산시 시설관리공단의 시설을 이관해 시청사 주차장을 유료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아산시가 15일부터 관내 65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하반기 어르신 목욕 및 이미용권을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통해 배부합니다. 아산시는 당초 하반기 사용권을 7월 배부할 예정이었지만 코로나19 확산에 따라 배부를 잠정 중단했고 이번 11월 1일 코로나19 일상 회복에 따라 배부를 재개하기로 했습니다. 하반기 배부 일정이 늦춰진 만큼 올해 배부된 사용권은 내년까지 연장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 지난해와 올해 배부된 목욕권의 경우 올해 말까지 임의용 업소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산시 치유농업발전 방향 토론회가 12일 청소년 교육문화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는 먼저 충남대 김정은 사회복지학과 박사가 사회복지 측면에서 바라보는 치유농업에 대한 주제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이어 힐링플랜트 사회적 협동조합 현상용 이사장이 아산시 치유농업 모델을 주제로 한 발표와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한편 치유농업이란 국민의 건강 회복과 유지 증진을 도모하기 위해 이용되는 다양한 농업, 농촌 자원과 이를 활용한 활동으로 사회적 또는 경제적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산업을 말하며 지난해 아산시에서는 치유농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가 제정된 바 있습니다.
자치단체를 비롯한 공공기관마다 유튜브 채널 운영 안 하는 곳이 없죠. 충남교육청도 춘자라는 영상 콘텐츠를 제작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남교육청이 운영하는 공식 유튜브 채널입니다. 현지 교사 2명이 직접 참여하는 춘자라는 콘텐츠가 단연 눈에 띕니다. 춘자라는 콘텐츠명은 출연자인 임성춘, 김지아 교사의 이름에서 따온 것으로 한 달에 평균 2차례씩 제작됩니다. 이슈가 된 학교나 인물을 찾아가 이야기를 나누거나 체험을 하는 등 충남의 교육 소식을 친근감 있게 전달합니다.
저도 교사를 하기 전에는 잘 몰랐는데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면서 충남에 이곳저곳 많이 다녀보니까 충남 교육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고 좋은 정책들이 진짜 많다라는 걸 알게 되고.
유튜브를 계기로 교사와 제자 간의 관계도 더욱 돈독해졌습니다.
유튜브 이야기도 자주 해주시고 친구같이 잘 대해주셔서 그냥 좋아요.
지금까지 14편이 업로드됐는데 많게는 수만 건의 조회수를 기록할 정도로 인기입니다.
대부분 공공기관에서 만드는 홍보 영상이 딱딱하고 경직되어 있어 보다 재미있으면서 충남교육 정책을 쉽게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다가 춘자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교육정책을 보다 쉽고 재미있게 전달하기 위한 충남교육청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아산시민 5명 중 1명은 만 18세 이상 34세 이하 청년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산시 청년 통계를 보면 올해 5월 말 기준 아산에 주민등록이 된 청년은 64,093명으로 전체 인구의 20.1%를 차지했습니다. 또 청년 가구는 21,855가구로 이 중 62.7%가 1인 가구로 나타났으며 1년 동안 아산시 청년 전입 인구의 전입 사유를 살펴보면 직업이 38.1%로 가장 높았습니다. 다만 지난 2019년 통계와 비교할 때 청년 인구는 1,040명, 청년 인구 비율은 0.7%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천안시가 본격적인 김장철을 맞아 다음 달 17일까지를 김장 폐기물 종합 처리 대책 기간으로 정하고 폐기물 줄이기 캠페인을 벌입니다. 시는 지역별 수거 기동반을 편성하고 김장 폐기물 감축과 배출 요령을 적극 홍보할 계획입니다. 김장 폐기물은 음식물 종량제 봉투가 아닌 일반 생활 폐기물 종량제 봉투에 넣어 버려야 합니다. 만약 불법 투기를 하다 적발되면 100만 원 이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천안시는 지난 9일 체납 차량 번호판 영치를 통해 모두 394대 체납액 1억 1천만 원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영치 대상은 자동차세를 2회 이상 체납했거나 30만 원 이상의 과태료를 체납한 차량입니다. 자동차세를 1회 체납한 차량은 영치 예고로 자진 납부를 독려했습니다. 번호판이 영치된 경우에는 체납액을 모두 납부해야 번호판을 반환받을 수 있습니다. 세종시가 카카오톡 메신저를 이용해 시민의 단순 또는 반복 민원을 신속히 해결하는 민원 안내 인공지능 챗봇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이 서비스는 별도 앱을 따로 설치하지 않고도 세종시 공식 카카오톡 채널을 친구로 추가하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상담 분야는 민원 현황과 시설 예약, 생활정보 분야 등으로 민원 처리 현황을 통합적으로 제공하는 것은 물론 위치 기반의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서비스는 1년 365일 24시간 언제나 이용 가능합니다. 우리 지역 시의원이 본회의에서 한 5분 발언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한솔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안찬영 의원인데요. 고졸 청년 취업 활성화를 위한 제언 들어보겠습니다.
청년 고용률 45%, 고용 한파 속의 안정된 미래를 위한 청년들의 구직활동은 고등학교 졸업 후 진학과 취업의 두 갈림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고졸 취업에 따른 불투명한 미래의 불안이 진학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우리는 청년들에게 진학과 취업에서 분명한 선택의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 시의 교육과 정책이 청년의 선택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점검해야 합니다. 정부와 시 차원의 적극적인 고졸 취업 정책에도 불구하고 세종시 고등학교 졸업자의 취업률은 작년 기준 2.6%인 것에 비해 대학 졸업자 취업률은 66.3%로 극명한 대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직업계고 졸업생의 취업률도 매년 감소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 3학년 졸업자 중에 졸업 후 진로를 대학으로 희망하는 학생은 85.4%며 취업자 중에 전문성을 위해서 진학한다는 답변은 절반을 넘었습니다. 지난 6년간 세종시 공기업 8곳에서 채용된 고졸자는 단 17명으로 한 명도 채용하지 않은 곳이 5곳이나 됩니다. 공기업에서조차 고졸자 채용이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현실에서 결국 고등학교 졸업생들은 대안으로 대학에 진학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이와 반대로 졸업 후에 취업을 원하는 학생은 7.9%이며 21년 기준으로 약 700여 명의 학생이 취업을 희망하고 있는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 70% 이상의 졸업 예정자들은 세종 지역 내 기업에 취업할 의향이 없는 것으로 응답했습니다. 우리 지역 청년들이 이 지역을 떠나 일자리를 찾겠다는 안타까운 실정입니다. 또한 세종 지역 내 기업 인지도를 조사한 결과 82.7%의 학생들이 모른다고 답변하고 있어 취업 연계와 정부 제공 면에서도 부족한 현실입니다. 다행인 것은 향후 약 우리 지역의 5만 3천여 개의 신규 채용 인력 수요가 예상되는 바 본의원은 우리 청년들이 우리 지역에서 교육받고 정착 자립할 수 있도록 다 함께 같이 제안합니다. 첫째, 고졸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 다양화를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졸업생들은 고졸 취업 활성화를 위해 교육의 질적 개선 및 기업의 고졸 인력에 대한 불신 해소, 기업의 고졸 취업 지원 확대 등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취업 교육 과정에 기업에 대한 정보 제공을 포함시키고 맞춤형 기술 교육 과정을 개발하며 기업 등 관계기관이 함께하는 훈련기회 확대 등을 추진함으로써 개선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현재 교육체계 보완을 위해 학교 지식교육 이외에 외부기관을 활용한 탄력적인 직업교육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기업의 요구에 효율적으로 대응하고 보다 다양한 분야의 인력 양성을 가능케 할 것입니다. 둘째로는 민간의 역할 모델을 재정립해야 합니다. 일자리 미스매치를 해소할 수 있는 취업 지원 시책 수립 등 제도적인 보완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를 위해 고졸 취업 지원을 위한 각 주체별 의견에 귀 기울이고 과제를 마련해야 합니다. 많은 재정을 투입하더라도 전체 고용의 대부분을 감당하는 민간 부분이 동참하지 않으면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민간이 정규직 고용을 기피하는 이유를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협력의 과정에 누가 참여하며 역할을 어떻게 분담하고 지속적인 관리가 이루어질 것인지에 대한 명확한 설정이 필요합니다. 끝으로 세종시만의 대상자 맞춤형 세부 계획을 마련하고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부터 취업 후 자립하기까지 교육, 정보 전달 및 취업 연계, 자립 기반 마련 등을 위해 특정 고등학교 졸업자가 아닌 모든 취업 희망 대상에 대한 세분화 작업이 필요합니다. 대상별 맞춤형 취업을 위한 교육과 행정의 연계를 위해 관련 인력 보강과 재정을 확보하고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의 안정된 정착은 부모와 자녀 세대가 한 도시에서 공존할 수 있는 지속가능한 도시 모델 구현을 가능하게 합니다. 한시적인 정책이 되지 않도록 촉진적 리더십과 함께 모든 관계자들이 머리를 맞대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민원 톡톡톡 시간입니다. 길거리를 지나다 보면 금연구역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간접흡연을 막기 위한 장소입니다. 하지만 간접흡연을 막을 수 없는 아파트가 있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민원 톡톡톡에서 알아봤습니다.
맡기만 해도 코를 찌르는 담배 냄새. 간접 흡연의 해로움 때문에 더 불쾌하게 느껴지는데요. 특히 가족들과 함께 편하게 쉬어야 하는 집에서 흘러 들어오는 담배 냄새에 고통받기도 합니다. 흡연자는 별다른 제재 없이 담배를 피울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 피해와 불쾌감을 준다면 그것은 제재받아야 합니다. 비흡연자가 간접 흡연을 막기 위해 흡연 규제를 호소할 수 있는 권리 또한 존재합니다. 하지만 여기 호소를 해도 속수무책인 경우가 있는데요. 바로 아파트 내 흡연입니다. 집안의 화장실, 베란다에서 흡연을 하면 냄새가 환풍구를 통해 다른 세대의 화장실로, 베란다를 통해 집으로 퍼지기도 합니다. 어느 세대인지 알 수가 없어 관리사무소에 연락을 해보아도 안내방송만 할 뿐 별다른 도리는 없습니다.
아, 저희가 지금 애들을 키우고 있는데 이 냄새가 아침 저녁에는 물론이고 이 새벽에도 심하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뭐 저희도 잠을 설치는 건 물론이지만 애기들이 아직 어려요. 근데 학교 가고 해야 되는데 밤새 잠 설치고 막 이러니까 예, 관리실 민원도 넣어보고 또 이렇게 아랫집이다 보니까 직접 찾아도 가봤는데 오히려 뭐 자기네들은 안 피웠다고 그러면서 저희한테 적반하장으로 화를 내거든요. 오히려 뭐 또 남자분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내려가서 자꾸 말하면 애들한테 해코지나 하지 않을까 싶어갖고 그것도 걱정이라 자주 찾아가지도 못하고 민원 넣어도 뭐 똑같은 상황이라 별다른 조치가 없어요.
간접 흡연으로 받는 스트레스. 주민들의 동의를 얻어 지자체에 신청하면 금연 아파트로 지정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금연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는 곳은 법적으로 아파트 내 복도와 계단, 엘리베이터와 지하 주차장뿐입니다.
금연 아파트로 지정이 되면은 복도라던가 계단, 엘리베이터, 지하주차 이게 네 곳에서는 금연구역이 되는 거거든요. 금연구역 내에서 이제 뭐 담배 핀다고 이제 민원이 들어오면 저희가 확인을 하러 나가는데 그 외 공간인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뭐 확인하러 나간다고 해도 법적으로는 걸리는 게 없어가지고.
네, 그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제재를 해드릴 수 있는 건 없고 그냥 이제 아파트 관리소 측에 연락해가지고 횡단 흡연 같은 거 자제해달라고 이렇게 그런 건 부탁드려요.
네.
만약에 본다고 해도 당시에 뭐 사진 같은 걸 찍어놓고 뭐 인적사항이 있다고 하면은 거기에 이렇게 과태료를 매길 수나 있긴 하긴 한데 과태료 매기는 것도 현장 적발이 원칙이거든요. 나갔을 때 적발이 되어야지 이게 과태료를 매길 수가 있는 거여가지고 실질적으로는 그냥 이제 어떻게 보면 전시 효과인 거죠.
네.
이게 금연 아파트이다. 그러니까 흡연 자제해달라라는 전시 효과를 하는 거지 실질적으로는 네.
만약에 이제 어떻게 보면 어떤 세대 내에서 뭐 이렇게 담배를 피웠다든지 아니면 세대 내 화장실에 담배를 펴서 담배 연기가 올라가서 이제 괴롭다고 했을 때 그게 이제 예를 들면은 그걸 포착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예를 들면 우리가 좀 담배를 피우면 안 되는 장소에서 공공장소에서 담배를 피웠을 때 그분한테 뭐 예를 들면 과태료라든지 뭔가 불이익을 주는 거는 할 수 있겠죠.
네. 네.
그렇지만 그 세대라는 건 되게 개인적인 공간이잖아요. 그 공간에서 이루어진 거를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정확한 증거가 있어야지 우리도 그렇게 가는 건데 그게 어렵잖아요.
네.
개인적 공간을 우리가 단속하러 간다는 게.
이렇게 비자발적으로 흡연에 노출되는 것, 바로 간접 흡연의 유해성은 이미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다른 사람이 피우는 담배 연기를 들이마시는 것뿐만 아니라 흡연자의 옷과 머리카락 등에 남아있는 담배의 화학적 잔류물에 비흡연자가 노출되는 것 또한 해당됩니다. 환풍기와 창문을 통해 집으로 흘러들어오는 담배 냄새. 냄새는 불쾌감만 안겨주는 것이 아닌데요. 담배 화학적 잔류물이 집안에 남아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웃에게 불쾌함을 안겨줄 뿐 아니라 건강에도 피해를 주지 않게 흡연자의 배려가 필요합니다.
바르게 살기 운동 보람동위원회가 세종시 관내 유해업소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청소년 출입금지 대상인 업소를 방문해 청소년 보호 관련 리플렛과 스티커를 나눠주는 계도 활동을 펼쳤습니다. 세종소방서가 오는 18일 실시되는 수능시험을 대비해 아름고와 보람고 등 11개 시험장을 돌며 난방기기 안전관리 실태를 파악하는 등 소방안전점검을 벌였습니다. 천안시 목천읍 행복키움 지원단은 지난 10일과 11일 이틀 동안 홀몸노인과 저소득 계층을 위해 이웃사랑 김장 나눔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어서 우리 지역 구인 구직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주식회사 그린 환경에서 경영관리 및 사무보조 업무를 담당할 직원 1명을 채용합니다. 직접 방문하거나 팩스로 지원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041-560-2121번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BTV 뉴스 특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